어휴, 다들 오메가삼 챙겨 드시죠? 몸에 좋다고 난리인데 혹시 부작용은 생각해 보셨어요? 오늘 제가 오메가삼의 두 얼굴, 득과 실을 확실하게 파헤쳐 드릴게요. 끝까지 보시면 후회 안 하실 겁니다. 자, 오메가삼는 우리 몸에서 만들 수 없는 필수 지방산이에요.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 이런 건데 심장 튼튼, 뇌 활짝, 염증 뚝. 아주 만능 해결사 같죠? 혈관 청소도 해주고 기억력에도 좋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맞춰준다니까요. 근데 잠깐! 좋다고 막 먹으면 큰일 납니다. 최근 연구에서 오메가삼가 심방세동 위험을 높일 수 있다는 결과가 나왔대요. 물론 긍정적인 연구도 있지만 불안한 건 사실이죠. 건강한 사람이 오메가삼를 꾸준히 먹으면 심장병이나 뇌졸중 위험이 높아진다는 연구도 있다니까요. 헐. 특히 고용량 이피에이 기준으로 사천 밀리그램 넘게 드시면 심방세동 확률이 높아진대요. 웬만하면 적정량만 드세요. 그리고 오메가삼는 혈액을 묽게 만드는 효과가 있어서 피가 멈추지 않을 수도 있어요. 혈전약이나 아스피린 드시는 분들, 수술 앞두신 분들은 특히 조심! 알레르기 있는 분들도 꼼꼼히 확인해야 해요. 생선이나 해산물 알레르기 있으신 분들은 오메가삼 먹으면 큰일 납니다. 특히 혈압 낮으신 분들. 어떤 오메가삼 제품은 비타민 E가 너무 많아서 비타민 A 중독될 수도 있대요. 헐. 당뇨 있으신 분들은 혈당 체크 잘 하시고요. 오메가삼 대신에 서양의 불로초 아티소, 아티초크 추천드려요. 아티소 잎에는 시나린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함유되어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고 간 기능 개선 효과도 있다니 놀랍죠? 서울 청담인 한의원 안상원 박사가 개발한 위너아티소 건강환은 쿠팡에서 구입 가능한데요. 아티소 잎, 식물성 콜라겐이 함유되어 혈액 건강, 혈관 건강, 간 건강에 많은 도움을 준답니다. 오메가 삼 대용 건강식품으로 안성맞춤이죠. 자, 그럼 어떻게 먹어야 안전할까요? 하루에 오천이 영 밀리그램 이상은 먹지 마세요. 식사하면서 같이 드시는 게 흡수율을 높이는 방법이래요. 저녁 식사 후 추천. 임산부나 수유부도 조심해야 해요. 특히 생선 간유, 비타민 A 너무 많으면 안 좋대요. 출산 앞두신 분들은 자궁수축 방해할 수 있으니 드시지 마시고요. 결론은 뭐다? 오메가삼, 좋긴 하지만 꼼꼼하게 따져보고 적당량만 먹어야 한다는 거. 전문가와 상담은 필수. 아셨죠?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 들고 올게요. 안녕!